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른 아침입니다. 아침 지금 8시 1분을 가리키는데요. 한국은행의 실질 국내 총생산 속보치가 발표됐습니다. 여러분들이 어쩌면 예상하셨듯이, 많은 분들이 예상하셨듯이 1분기 GDP 속보치가 마이너스를 기록했습니다. 제가 일정이 있어서 이동하는 중에 제가 잠깐 자리를 멈춰 세우고 즉시 분석을 위해서 화면을 열었는데요. 바로 즉시 분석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한국은행의 보도자료입니다. 1분기 실질 국내 총생산 속보치가 지금 발표된 것이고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실질 국내 총생산이 전기 대비 마이너스 0.2%로 감소했습니다. 실질 국내 소득은 전기 대비 마이너스 0.4%로 감소했습니다. 전기 대비 0.2% 감소했고 전년 동기 대비로도 마이너스 0.1%로 감소했습니다. 그러니까 실질 국내 총생산이나 국내 총소득이 전기 대비, 그러니까 지금이 1분기 속보치잖아요. 근데 전기 지난 24년 4분기보다 도 감소했고 전년 동분기 24년 1분기에 비해서도 역시 감소했다. 이렇게 먼저 말씀드릴 수 있고요. 제가 한 가지 첨언을 드린다면 GDP 발표가 분기별 GDP 규모가 발표가 되는데 이 GDP는 먼저 그 해당 1분기가 지날 때, 분기가 지나고 나서 약 한 25일 정도가 지난 후에 속보치가 발표됩니다. 그러니까 오늘이 발표된 게 속보치입니다. 속보치가 발표되고 역시 그로부터 한 달 정도가 지나면 잠정치, 그리고 또 한 달 정도가 또 지나면 이제 확정치, 속보치, 잠정치, 확정치가 발표되는데 1분기 GDP 속보치가 발표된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 1분기 GDP가 전기 대비로도 마이너스, 전년 동기 대비로도 마이너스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그 부분 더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이 담겨 있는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료로 보시는 것처럼 이게 밑에 하단에 있는 그래프가 가장 중요한 그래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국내 총생산, 우리 GDP 규모가 보시는 것처럼 24년 4분기에 비해서 0.2%로 감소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의견을 드린다면 전기 대비로는 감소하는 일이 종종 있어요. 그것도 좋은 건 아닙니다. 좋은 건 아니지만 보시는 것처럼 24년 2분기에도 마이너스 0.2%를 기록한 바 있죠. 이렇게 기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더 추가적으로 말씀드린다면 여기 보시면 이 전기 대비로는 마이너스 0.2% 였지만 전년 동기 대비 보시면 마이너스 0.1%로 전년 동기 대비 마이너스를 기록하는 건 흔치 않다. 이 말씀 먼저 드릴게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연간 기준의 GDP를 발표할 때 제가 여러분께 예를 들어서 역성장을 한다, 마이너스 성장을 한다, 이것은 경제 위기에 해당된다, 이런 말씀도 드렸는데 분기별이니까 좀 다른 의미입니다. 1분기는 마이너스 0.1% 전년 동기 대비 증가율을 보였지만 2, 3, 4분기가 그나마 플러스로 나오면 마이너스는 면할 수 있습니다. 물론. 그런데 어쨌든 전년 동기 대비로 역성장을 했다. 이것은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GDP를 쪼갠다면 일부가 민간 소비, 일부가 정부 지출 소비, 또 건설 투자와 설비 투자, 지식재산 생산물 투자, 그리고 수출 수입이 이렇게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민간 소비도 전분기 대비 마이너스, 정부 지출도 전분기 대비 마이너스, 건설 투자, 설비 투자 모두 마이너스, 그리고 수출 수입 둘 다 역시 마이너스. 그러니까 수출도 감소, 수입도 감소해서 나름 순수출이 플러스인 것처럼 보이지만 수입이 극단적으로 줄었기 때문에, 그죠? 수입이 마이너스 2.0%로 감소했었던 건 근래 들어 없거든요. 그러니까 순수출이 플러스인 것처럼 보일 수 있겠지만 사실 수입이 너무 극단적으로 줄어서 순수출이 플러스인 것이다. 불황형 흑자인 것이죠. 그 부분을 먼저 말씀드리려 합니다. 자, 추가적으로 다음 장을 보여드리면 경제 활동별로도 볼 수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이 GDP 규모가 얼마나 증가했나 라는 것을 지출 부문으로 소비, 정부 지출, 수출, 순수출 이렇게 구분을 했지만 이번에는 산업별로 보겠다는 거예요. 근데 산업별로 보면 보시는 것처럼 제조업 경기가 마이너스 0.8% 심각합니다. 건설업 마이너스 1.5%, 원래 건설업은 계속 안 좋았는데 안 좋은 흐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정말 심각한 게 숙박음식점, 도소매 숙박음식업, 그리고 운수업입니다. 그러니까 운수업은 여러분 생각하시기에 택시 이렇게 떠올릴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 물류 영역에서 크게 급감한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물류 운수라고 볼 수 있겠죠. 도소매 숙박음식업과 또 관련이 됩니다. 이렇게 내수 경기가 극단적으로 지금 안 좋게 흘러가고 있다.
근데 내수 경기 중에서도 도소매 숙박음식점만 보면 이미 24년 2분기부터 마이너스 행보를 보이고 있으니 전체 한국 경제를 놓고 보지 않고 도소매 숙박음식점만을 놓고 보면 이미 경기 침체에 진입했다고 볼 수 있죠. 이게 내수 침체를 상징하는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거 보면 실질 GDP는 마이너스 0.2%로 0.2% 감소에 그쳤지만 이 실질 GDP 안에는 대기업의 GDP 규모의 기여도, 각 부문 정부의 기여도도 있겠죠. 근데 국내 총소득 GDI의 증가율은 마이너스 0.4%. 그러니까 국내 총소득 이걸 딱 정확하게 딱 부러지게 이 숫자만 놓고 평가하기는 좀 한계가 있겠지만 경제 규모도 증가 속도가 역성장하듯이 완전히 좀 흔들리고 있는데 소득 수준은 더 열악하게 떨어지고 있다. 이렇게 먼저 큰 틀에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심각한 것은 전기 대비로는 마이너스를 기록하는 일이 왕왕 있습니다. 그런데 전년 동기 대비 마이너스 0.1, 역시 마이너스 0.1을 기록하는 것은 자주 있지 않습니다. 또한 전기 대비 증가율 마이너스 0.2%가 만약에 2, 4분기에도, 지금이 2, 4분기 아닙니까? 2, 4분기에도 마이너스를 기록한다. 그러면 경기 침체의 정의에 부합합니다. 그러면 25년 1분기도 마이너스, 2분기도 만약에 마이너스를 기록한다. 그러면 경기 침체의 정의에 부합한다. 2분기 연속 마이너스를 기록한다면 그렇게 먼저 판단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자료를 또 보신다면 분기별 경제성장률 추이가 있는데요. 그래프로 보시는 겁니다. 이 그래프 보시는 것처럼 1분기가 지금 마이너스 0.2%를 기록했죠. 이게 전기 대비니까 24년 2분기도 그랬고 22년 4분기도 마이너스를 기록했어요. 근데 2020년 팬데믹 때는 2분기 연속 마이너스를 기록했었죠. 이런 것들이 경기 침체에 부합하는 것이라고 설명을 드렸죠. 역시 이번에도 마이너스 0.2%를 기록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1분기는 소위 정치적 리스크, 또 두 번째는 가장 대표적인 미국발 어떤 관세 전쟁의 공포감, 또 일부 품목에 대해서는 또 중국에 대해서는 3월도 관세 전쟁이 시작됐죠.
트럼프 취임이 25년 1월이었으니까 그 이후에 상당한 불확실성이 고조되고 기업들이 적극적으로 설비 투자하거나 하지 못했죠. 그런 것들도 영향이 있었을 것이고, 또 역시 앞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탄핵 정국이었기 때문에 정치적 불확실성이 심각하고, 정부도 이렇게 경기가 어려울 때는 하반기에 있을 예산마저 끌어다가 경기 부양적으로 움직이는 경향이 있는데 그렇게도 못했었다고 볼 수 있고, 정치적 불확실성이라든가 안타깝지만 또 경북 지역의 산불 사태도 물론 있었습니다만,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동시에 작용하면서 한국 경제에 굉장히 먹구름이 형성됐다라고 좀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GDP에 대한 성장 기여도를 봐도, 4분기 보시면 민간 소비 기여도가 0이에요. 정부 지출도 기여도가 0이에요. 건설 투자 기여도가 마이너스 0.4예요. 그리고 설비 투자도 마이너스 0.2예요. 순수출만 0.3 플러스입니다. 그러니까 부문별로 보아도 그냥 다 안 좋은 거죠. 안 좋은 겁니다. 그렇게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또 경제활동별 제조업, 건설업, 서비스업 3대 부문을 가지고 놓고 보아도 제조업도 마이너스, 건설업도 마이너스, 서비스업은 제로. 굉장히 안 좋습니다. 특히 경제활동별 말고 지출항목별로 봤을 때 내수 경기를 보겠습니다. 내수와 외수로 구분되겠죠. 근데 내수는 우리 가계의 소비, 민간 소비, 정부 지출, 또 건설 투자, 설비 투자로 구성되는데 25년 1분기 들어서 정말 죄송한 표현이지만 다 마이너스입니다. 전기 대비 다 마이너스예요. 민간 소비, 정부 지출, 건설 투자, 설비 투자 다 마이너스. 그럼 외수는 어떻느냐? 외수도 다 마이너스입니다. 여기서 전망적 의견을 좀 드려본다면, 의견 드리기가 너무 속상하고 죄송하고 저도 이렇게 이런 소식을 좀 전해드려서 좀 안타깝지만 전망적 의견을 좀 드려본다면, 일단 한국은행의 기존 전망치 1.5%는 사실상 어려워졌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 어제 발표된, 제가 어제 분석해드렸죠. 즉시분석. IMF의 경제전망 보고서상에서도 한국 경제를 1%로 전망했는데, 사실 1% 성장률을 보이는 것도 쉽지는 않아 보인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의견을 좀 드려본다면 일단 1분기가 마이너스 0.1% 전년 동기 대비 기록을 했기 때문에 2, 3, 4분기 성장률이 그래도 예를 들면 1.2% 정도 보합 그렇게 나온다면 몰라도 그렇게 나오기가 녹록치가 않죠. 역시 2분기 이 동안에도 정책 공백이 있는 것이고요. 정치적 불확실성이 여전히 존재하고요. 특히 트럼프발 관세 전쟁이 어떤 식으로 전개될지 모르고 미중 무역 전쟁은 아직까지는 격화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대중수출도 영향이 있을 것이고 내수만 본다면 1분기보다는 나을 것 같아요. 오해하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2분기 내수 경기가 좋다라는 표현이 아닙니다. 1분기보다는 나아질 것 같아요. 1분기가 너무 움푹 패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외수의 경우에는 1분기보다 더 안 좋아질 것으로 평가를 합니다. 그런 면에서 트럼프발 관세 전쟁이 본격화되기 때문이죠. 그런 면에서 지금 4월달 20일간의 수출액이나 이런 걸 보면 그렇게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 면에서 2분기 성장률도 내수는 딱히 드라마틱한 회복이 없는데 수출은 더 크게 충격을 받게 된다. 그러면 내외수 동반 부진 현상 때문에 2분기 GDP 증가율도 마이너스를 기록할 수도 있는 것이다. 현재로선 예단하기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5, 6월 달의 경제 상황을 또 어떤 식으로 판단하기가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트럼프의 관세 전쟁이 어떤 식으로 또 전개될지 모르니까 이번 주에 있을 2+2 우리나라 기재부 산업부 장관과 미 재무부 장관, 산업부 장관의 미팅, 관세 협상, 이게 어떻게 전개되는지도 굉장히 중요한 관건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의견 드리고, 우리 한국 경제는 정말 1% 성장도 쉽지 않은 상황이겠구나, 이렇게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오늘은 짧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